산으로 둘러싸인 청정산골 마을 뒤에 위치한 넓은 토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밀양 IC 15분 거리이고요. 가구수 20호 정도의 산속마을 마을 끝자락에 위치합니다. 토지 뒤로는 산이 있고 남향으로 탁 트인 전망에 산세가 좋고요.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계획관리지역 627평에 건폐율 40%까지 건축 가능하고요. 산골짜기 청정지역 터가 넓고요. 집 짓고 여러 용도로 사용 가능한 넓은 터 찾으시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토지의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밀양시 상동면에 위치하는데요. 위치는 이쯤 됩니다. 이곳에 위치하고요. 예, 여기가 밀양 IC입니다. 밀양 IC이고 이 고속도로를 타고 쭉 올라가면은 청도 대구 가는 방향이고요. 이 고속도로를 타고 쭉 가면은 언양 울산 가는 방향입니다. 지금 우리 토지까지 가다 보면은 여기 간이역이 하나 있는데요. 밀양 상동역이 있고요. 예, 상동역에서 토지까지는 약 10분 정도의 거리이고 IC에서 우리 토지까지의 거리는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입니다. 가구수 20호 정도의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요. 마을 버스가 들어옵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산골 마을이고요. 마을 뒤에 펜션이 들어와 있습니다. 토지 뒤로는 산이 있고요. 남향으로 탁 트인 전망에 산세 좋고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고요. 폭은 세로폭이 20m이고 가로폭이 60m입니다. 토지는 단차이가 없이 평평합니다. 토지는 평평하고요. 면적은 계획관리지역 627평입니다. 건폐율 40%인 바닥면적 250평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 도로 옆으로 수도전기 하수시설이 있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도로는 폭 3m의 콘크리트 포장 도로인데요. 이 마을 입구까지는 마을 버스가 들어오고 도로가 차가 교행이 되는 도로이고요. 마을에서 이 토지까지는 3m 포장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네, 터가 넓은 땅 찾으시는 분에게 적합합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하는 토지이고요. 토지의 면적은 627평입니다. 627평이고 계획관리지역이라서 바닥면적 40평, 627평에 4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건물은 200평 이상 건축이 가능하고요. 지금 이 토지 위치는 마을 끝자락에 위치합니다. 지금 아래쪽에 보면은 마을이 보이는데요. 밑에 막 기존 마을이 있고 마을을 지나오면은 이렇게 마을 거의 끝자락에 위치하고 이 토지 뒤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뭐 전원주택, 펜션 이렇게 한 두세 동이 보입니다. 예, 토지 앞 도로 쪽으로 하수관이 있고 마을 상수도가 지나갑니다. 예, 그래서 기반시설은 건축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겠고요. 예, 전기도 바로 앞에, 토지 앞에 있고요. 전기, 수도, 하수시설은 다 해결이 됩니다. 토지는 지금 보시면은 땅 모양이 약간 이렇게 길게 보입니다. 땅 모양이 약간 길고 저 안쪽까지이고요. 그 토지 뒤로는 지금 산입니다. 산이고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요. 두 집을 짓기에는 조금 이 도로를 내주기 위해서 토지 폭이 안 나올 것 같고 좀 이렇게 넓은 토지를 사셔서 집을 짓고 뭐 농장을 하시든지 뭐 여러 가지 다용도로 쓰실 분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대가 좀 높은 곳이라서 전망이 좋고 뒤로 산이 있고요. 토지의 방향은 지금 남서향을 보고 있습니다. 남남서향입니다. 남쪽에 가까운 약간의 서쪽이 있고요. 지금 토지 앞과 뒤로는 자연적인 축대가 있습니다. 돌축대가 옛날부터 이렇게 쌓아져 가지고 있어서 축대 공사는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뒤로 산이 있고 주변 환경이 좋습니다. 경치와 전망이 좋고요. 마을 뒤편에 위치하고 우리 토지에 건축 행위를 할 시에 기반시설이 주변에 다 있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